십구 기 한 번 딱 떨어지고 나오니까 두려울 게 없더라고요.
음. 음, 음.
한 번 떨어지고 났는데 두 번 떨어지고 세 번 떨어지고 무슨 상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
아.
어떤 배짱이라 이렇게 이런 게 있어서 이 시기 시험을 딱 보면서 이 차 때는 머리도 묶어봐, 옆으로 돌아봐 이렇게 하시더니 삼 차 때는 절 지나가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면접관이 되게 많잖아요.
음. 네.
음. 지나가길래 제가 수험번호를 대면서 제 번호가 만약 천칠백육십오 번이면 천칠백육십오 번 저한테 질문 없으십니까? 그랬더니 어, 당돌하다 그러시는 거예요.
네.
어, 이거 당돌하네 그러더니 원서를 딱 보시더니 아니 전라도 애가 경상도까지 학교를 갔어? 이러시길래 아니 배우가 되면 전라도 말도 구사할 수 있는 거고 경상도 말도 구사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렇지.
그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? 그랬더니
어, 나 소름.
면접 도중.
어, 어,
어,
<laughs>
어, 어,
어,
심사위원한테 그걸
야,
어,
질문이라고
어.
어, 어.
하십니까?
어, 그리고 그 질문하니까 어이씨 이렇게 당돌하네 그러더니 딱 보더니 야 근데 너 탤런트 치고 뚱뚱하지 않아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붙여만 주십시오. 확실히 빼겠습니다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저는
아.
야.
그때부터 그 트라우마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몸을 유지하자 유지하자 이래서 지금까지도 이제 더 이상 살을 안 찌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그때 엠비씨 붙자마자 제가 별명이 악발이었어요.
아. 아. 아.
수영하고 에어로빅하고 살 빼려고 야채 효소 알아요? 물에 타서 먹는 거?
알아요, 주소. 예.
네네네.
네, 저, 네, 맞아요.
그, 그거 형광색 나는 거.
그거 물에,
제일 잘 알아.
먹어봤어. 되게 맛있어.
<laughs>
아이고, 뭐든 안 맛있겠어요.
많이 먹었어.
물에 희석해, 물에 희석해서 그, 그래서 그, 그래서 엠비씨 이제 붙어가지고도 정말 열심히 했죠. 별명이 악발이었으니까.
그렇구나.